어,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오이 딱 한 개 가지고 새콤달콤 절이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는 오이무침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양념 만들어 줄게요. 집간장 한 스푼입니다. 새콤달콤 해야 되니까 매실 두 스푼 하고요. 식초 한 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올리고당 한 스푼 들어갈게요. 기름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입니다. 볶음깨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양념을 먼저 만들어 주세요. 오이 손질해 줄게요. 앞뒤 꽁지 부분 잘라 주시고 요 끝부분에는 쏘은 맛이 받치니까 돌려깎기 해서 조금 깎아내 주세요. 그리고 오이를 한 세 군데만 이렇게 껍질을 깎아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보기도 굉장히 좋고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이렇게 세 부분만 이렇게 깎아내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썰어 주세요. 썰은 오이 다 넣어 줄게요. 양파 반 개만 사용합니다. 썰은 양파 반 개 다 넣어주세요. 파 조금 썰어서 넣어줄게요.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송송 썰어주세요. 고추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조물조물 무쳐줄게요. 소금에 절이지 않고 오이 딱 한 개만 해가지고 바로 즉석에서 드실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맛있게 드세요. 오이에 시원하고 청량한 향이 싹 올라오거든요. 자, 부산아지매표 아주 초간단 오이 무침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